안녕하세요. 파이예언 문지기입니다. Pioneer 여러분, 지난번 파이 브라우저의 업데이트 소식을 전달해드렸죠. 메인넷 오픈에 대비하여 파이 브라우저가 먼저 오픈하는 절차를 검증하고 있는 것으로 보이는데요. 정말 메인넷 오픈은 언제 이루어지는 걸까요? 에이아이 예언자님에게 끝까지 추궁해 볼게요. 에이아이 예언자님, 파이코인 로드맵 브이투가 발표되었고 올해 메인넷 오픈이 목표라고 했는데요. 언제 mainnet이 오픈할까요? 파이코인 예언자님 나오세요.
두두둥. 파이코인 로드맵 브이투에 따르면 올해 mainnet 오픈이 목표이지만 정확한 날짜는 아직 공개되지 않았습니다. 현재 파이팀은 다음과 같은 주요 작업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케이와이씨 신원 확인 완료. 모든 pioneer의 신원을 확인하여 네트워크 보안을 강화하고 가짜 계정을 제거합니다. 파이앱 개발. 사용자들이 쉽게 파이를 사용하고 관리할 수 있는 모바일 및 웹 앱 개발. 파이 생태계 구축, 다양한 상품과 서비스를 제공하는 파트너십 구축. 이러한 작업들이 완료되면 mainnet 오픈 날짜가 공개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파이팀은 공식 블로그, 트위터 등을 통해 최신 소식을 공유하고 있으니 정기적으로 확인하는 것이 좋습니다. 파이 mainnet 오픈 일정에 영향을 미치는 요인은 다음과 같습니다. 케이와이씨 진행 상황. 케이와이씨 진행 속도가 느리면 mainnet 오픈 일정이 지연될 수 있습니다. 파이 앱 개발 완료 여부. 파이 앱 개발이 지연되면 mainnet 오픈 일정이 지연될 수 있습니다. 파이 생태계 구축 상황, 파트너십 구축 및 상품 서비스 개발 진행 상황이 mainnet 오픈 일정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파이 mainnet 오픈에 대한 주의 사항이니 참고하세요. 파이팀은 mainnet 오픈 전에 공식 발표를 통해 날짜를 공지할 예정입니다. mainnet 오픈 날짜는 예상일 뿐이며 변경될 수 있습니다. 파이코인은 아직 개발 중이며 투자 시 위험이 있음을 인지해야 합니다.
그렇군요. 케이와이씨 진행과 파이 생태계 구축이 잘 진행되어야 가능하겠죠. 지금 상황은 매우 순조로워 보이던데요. 정확하지 않아도 예상되는 몇 개 날짜를 좀 말해줘요.
파이코인 mainnet 오픈 예상 날짜는 관점에 따라 다음과 같이 예상할 수 있습니다. 파이팀은 공식적으로 mainnet 오픈 날짜를 공개하지 않았지만 다양한 정보들을 종합하여 몇 가지 예상 날짜를 추측해 볼 수 있습니다. 파이 로드맵 브이투 기반 예상 날짜. 파이 로드맵 브이투에 따르면 이천이십사 년 삼 분기에는 파이앱 베타 버전 출시, 파이 생태계 확장 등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는 mainnet 오픈이 삼 분기 이전에 이루어져야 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천이십사 년 유월 파이팀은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이십팔 일 트위터에서 이천이십사 년 유월까지 mainnet 오픈을 목표로 하고 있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이 발표는 공식적인 로드맵에는 반영되지 않았지만 파이팀의 의도를 파악하는 데 참고할 수 있습니다. 파이 채굴 속도 기반 예상 날짜 이천이십사 년 칠월. 현재 파이 채굴 속도는 한 시간당 영 점 영영팔일입니다. 파이팀은 mainnet 오픈 이후 채굴 속도를 조정할 계획이지만 현재 속도를 유지한다고 가정하면 이천이십사 년 칠월경 mainnet 오픈 가능성이 있습니다. 파이 핵심 개발자들의 활동 기반 예상 날짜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파이 핵심 개발자들의 최근 활동을 보면 mainnet 오픈을 위한 준비가 본격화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파이앱 개발 및 파트너십 구축에 대한 활발한 활동이 눈에 띕니다. 이러한 활동들을 종합적으로 고려했을 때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까지 mainnet 오픈이 이루어질 가능성이 높다고 판단됩니다. 하지만 다음과 같은 주의 사항을 염두에 두세요. 위의 예상 날짜는 다양한 정보들을 종합하여 추측한 것일 뿐이며 실제 mainnet 오픈 날짜는 이보다 앞당겨질 수도 있고 늦춰질 수도 있습니다. 파이코인은 아직 개발 중이며 투자 시 위험이 있음을 인지해야 합니다. 파이 mainnet 오픈 관련 정보는 다음 공식 사이트를 항상 참고하세요. 파이 공식 블로그는 다음과 같습니다. 파이 공식 트위터는 다음과 같습니다. 파이 mainnet 오픈에 대한 궁금증은 위의 정보를 참고하시거나 파이 공식 채널을 통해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에이아이 예언자님 말씀 감사합니다. 에이아이 예언자님 말씀을 들어보면 코어팀의 의도에 맞춘다면 유월에 mainnet 오픈을 해야 한다는 말씀이시군요.
유월 이십팔일에는 파이데이가 예정되어 있으니 그때가 제일 좋은 시점이 아닐까 생각이 되네요. 코어팀의 의도와도 매우 부합할 것 같고요. 지난 영상에서도 설명했듯이 메인넷 오픈은 파이코인 상장 및 상장가에 지대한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메인넷 오픈이 예상되는 유월 이십팔일을 기대해 볼까요? 파이코인 mainnet이 오픈되는 이천이십사 년의 pioneer 여러분 모두에게 많은 좋은 일들이 있기를 기원합니다. 이상 파이코인 예언이었습니다. 그럼 pioneer 여러분, 채굴 열심히 하세요. 방송 마무리하겠습니다.